오늘은 <clears throat> 지장경 제십 교량 보시공덕품이라. 예, 불교에서 어, 뭐 베푼다고 하는 이야기, 보시한다고 하는 이야기 너무나도 많이 예, 들어온 이야기고, 또 항상 그 우리 불자님들이 즐겨 쓰는 이야기입니다. 육바라밀 가운데 첫째가 이제 또 보시고, 금강경에서도 다른 그 바라밀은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이 육바라밀 가운데 첫 번째 있는 보시바라밀을 가지고 어, 상에 머물지 말고 베풀도록 하라. 상에 머물고 베푸는 것은 그것은 유루복밖에 안 된다. 언젠가 베풀만 않지 그저 받으면 끝나버린다. 그런데 하나를 베풀더라도 어, 상을 내지 않는다면 정말 마음으로부터 상 없이 내는 그런 그, 어, 어떤 그 베풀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건 정말 영원히 두고두고 써도 다함이 없는 그런 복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이제 <clears throat> 금강경에서 많이 들어왔고, 또 금강경이 아니라 하더라도 뭐 우리 불교인들은 그 베푸는 이야기, 그저 자나깨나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어레이 상 내지 말고 또 상에 머물지 말고 그렇게 베푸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뭐 처음 듣는 게 아닐 겁니다. 너무나도 많이 들어왔는데, 참 우리가 상 내지 않고 뭘 이제 베푼다고 하는 거 참으로 어려운 이야기이긴 하죠. 그러나 이제 자꾸 이제 귀로 어 그렇게 듣고 어 말로 하다 보면은 언젠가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상 내지 않는 그런 그 베푸는 마음, 베푸는 그 행위, 뭐 이것이 언젠가 그 내 살림이 되고 내 공부가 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그 기대를 해봅니다. 그런 베푸는 이야기는 지장경에서는 몇 가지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만, 보통 이제 어, 법보시, 재보시, 무해보시라고 해가지고 세 개를 이야기하죠. 의뢰의 에, 법을 베푸는 것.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가르침 또는 진리, 어떤 그 길, 어떤 그 삶의 길을 안내해주는 거, 삶의 길을 열어, 열어주는 거, 또 어떤 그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주고, 그 부처님의 가르침이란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게 바람직한 것인가, 또 인간으로서 유익한 그 삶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어, 부처님의 그 깨달음에 의해서 우리가 제대로 어, 베풀어 준다면, 전해줄 수 있다면 그것보다 참 좋은 게 없죠. 뭐 한마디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그 하는 말도 있듯이, 부처님의 그 훌륭한 말씀은 참 그, 어, 뭐 천금보다도 더 값진 그런 말씀이 사실은 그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 법보시죠. 그런데 꼭 뭐 부처님 말씀이 설사 아니라 하더라도 어, 자, 자녀들을 선도하는 문제라든지 또 주변 사람들을 또는 형제들 답답해하고 뭔가 아득하고 캄캄하게 느낄 때, 어, 늘 사는 그런 그 인생이라 하더라도 살다 보면 정말 캄캄하고 아득할 때가 많죠. 그럴 때 뭔가 시원한 그 해결책, 그것을 옆에 사람이 일러준다면 그보다 더 훌륭한 법은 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굳이 경전을 통해서 무슨 뭐 어떤 형식을 빌어서 하는 그런 그 부처님의 법이 아니라 하더라도 도대체 부처님 법은 또 우리의 그 살아가는데 금과옥조와 같은 훌륭한 그 교훈들은 도대체 이제 그 널려 있는 것이고, 또 순간순간 경우에 따라서 어 누구에게든지 마음으로부터 어떤 그런 그, 어 좋은 그 가르침이 또 떠오를 수도 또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재물보시를 이제 또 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외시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 없게 해준다. 그건 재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떤 그 가르침을 일러주는 것도 아닌데 그냥 옆에 있어줌으로 해서, 그리고 또 따뜻한 말 한마디로 해서 마음이 든든하고 또 뭔가 그 삶의 두려움을 느낄 때 또 뭐 또, 어, 외로울 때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사실은 어, 두려움의 종류라고 하는 것은. 그럴 때 마음으로부터 든든하게 해주고 어, 뭔가 믿음이 가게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은 어, 정말 그 무외시가 되겠습니다. 그건 이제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그 옆에 있음으로 해서 마음 든든해하고, 어, 없으면 외로워하거든요. 있어도 혼자 있는 건데 결국은 혼자이지만은 그러나 또 옆에 사람이 그 있음으로 해서 훨씬 그 마음 든든하고 어떤 그, 어, 안정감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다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에는 그런 이제 베푸는 이야기, 베푸는데도 그런 세 가지 종류를 이야기하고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보시입니다. 여기는 이제 지장경에서 특별히 이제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 보시에 대한 이야기죠. 이 교량이라고 한다는 것은 보시에 대한 공덕을 헤아려 본다, 따져본다, 얼마가 되는가, 어, 그걸 이제 다른 것과 비교도 해보고 헤아려 본다 하는 그런 뜻이 교량이란 말입니다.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으사 종좌이기라 자리로부터 일어나서 호궤 합장하고 앉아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 뭔가 질문을 하려면은 어, 그냥 앉은 채 하는 게 아니고 일어나가지고 호궤 합장하고 그 길게 무릎을 길게 꿇어 앉아가지고서 합장을 하고 백불언 하되 세존이시여, 아관 업도 중생하여 결항보시컨대 내가 업도 중생들을 관찰하고 그 업도 중생들을 보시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가만히 살펴보고 또 헤아려보고 또 계산해보고 따져보건대 이런 말이죠. 유경유중이라 가벼운 것도 있고 또 무거운 것도 있어. 물론 보시하는 일도 그렇지만은 거기에 따른 공덕도 역시 가벼운 경우, 무경, 무거운 경우 이런 경우도 있고, 유일생수복하면 어떤 이는 유자는 어떤 이는 그런 말이에요. 어떤 이는 일생에 복을 받는 경우도 있고, 유십생수복하면 또 어떤 이는 십생 동안, 십생 동안 복을 받기도 하고 그런다 이런 말입니다. 이를테면은 곡식을 심어도요, 어, 그 심어서 걷어버리고 한번 걷어들이고 말면은 그걸로 끝인 그런 그 곡식이 있죠. 그런데 과일 같은 건 어떻습니까? 한번 심어놓으면 매년 걷어요. 물론 그건 이제 여러 가지 또 조건이 다르겠죠. 시간도 오래 걸려야 되고, 또 뭐 땅도 많이 차지해야 되고, 어, 인내가 필요하고 그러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어, 우리가 걷어들이는 그 곡식, 식물도, 어, 뭐, 채소 같은 거는 심자마자 그죠? 한두 달 안에, 어, 수확하는 경우도 있고, 어, 몇 달 걸려서 수확하는 경우도 있고, 뭐, 벼 같은 것은, 어, 그야말로, 어, 얼마 안 있으면은 바로 수확을 하게 되죠. 몇 달만 지나면. 그런 경우. 예를 들어서 또 과일나무라면은 심어놓고 한 오, 육 년은 잘 가꾸고 참고 견뎌야 과일을 딸 수 있다고요. 그런데 십 년 이상 기다려야 또 과일을 따는 그런 과일나무도 있습니다. 잣나무 같은 건 그래 오래 걸려야죠. 저는 뭐 감나무나 뭐 배나무, 사과나무보다 또 더 오래 걸리는 게 잣나무고 그렇죠. 그와 같이 에, 식물에도 그런 게 있는데, 우리가 뭘 베풀고 거기에 그 어떤 그 공덕이 돌아오는 것도 역시 그렇다 이거예요. 가벼운 경우, 무거운 경우, 일생에 받는 경우, 십생을 두고두고 받는 경우, 또 유 백생천생, 십생뿐만 아니고 백생천생, 왜 십생이니 백, 백생이니 천생이니 하는 것은 우리가 한 번 태어나가지고서 죽기까지를 일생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그것이 열 번이면 그걸 십생이라고 그러고, 백 번 태어나서 백 번 살다가 백 번 죽는다. 그러면 그게 백생이 되고 천생이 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백생과 천생에 수대복리자 하니 큰 복, 복의 이익을 받는 사람이 있다. 그 시사운하니까 이 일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유원세존아, 어, 이아설지하소서. 어.
오직 원하옵노니 세존께서는 나를 위해서 그 이치를 설해 주십시오. 좀 설명 좀 해 주십시오. 그래요. 이건 뭐 지장보살이 부처님의 그 묻는 경우, 어, 입장이지만은 우리가 다 부처님께 또 물을 수도 있는 그런 그, 어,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때 불고 지장보살 하시되 부처님이 지장보살에게 고하시되 오금오 도리천궁 일체회 중에 설 염부제 보시 교량 공덕 경중하니 여당 제청하라. 내가 지금의 이 도리천궁에서 도리천궁 일체회 중에서 모든 도리천궁 모든 모임 가운데서 염부제 중생들의 그 보시하고서 얻는 그 공덕에 가볍고 무거운 것 이런 것을 그 헤아려서 지금 설명하려고 하니 에, 그대는 마땅히 자세히 들으라. 오이여설하자 내가 너를 위해서 이야기하겠다. 지장이 백불은, 백불하되 부처님께 고하되 아이 시산이 내가 이 일에 대해서 의심이 있습니다. 의심이 있으니 원효 농, 용문 하나에다 원컨대 즐겨 듣고자 합니다. 내가 거기에 대해서 좀 의심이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에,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뭘 이제 <clears throat> 베풀어서 그것이 베푼 것이 바로 돌아올 수도 있고 그 공덕이 오랜 세월이 걸, 지난 뒤에 돌아올 수도 있고 어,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서 똑같이 만 원을 베푸는데도 어떤 사람은 만 원어치 공덕이 돌아오는 경우, 어떤 데는 똑같이 만 원 베푸는데 십만 원 공덕이 돌아오는 사람, 백만 원, 천만 원 돌아오는 사람, 그게 다 다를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오히려 만 원을 베푸는데 일 원도 안 돌아오는 그런 경우도 또 있을 수 있겠죠. 어, 예를 들어서 곡식을 심어도 제대로 심지 못해 놓으면 싹이 안 날 수도 있고, 설사 싹이 났다 하더라도 그게 열매를 못 맺을 수도 있고, 꽃이 피, 피지 않을 경우도 있고, 그와 같습니다. 이치가 똑같아요. 또 우리가 베풀어도 그 베푸는 방법, 또 베풀 때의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것을 우리가 잘 알고 베풀면 그게 아무래도 어, 바람직하겠죠. 곡식을 심었는데 그게 어, 제대로 자라지도 않고, 설사 자란다 하더라도 꽃도 안 피고 또 열매도 안 맺고, 설사 열매가 맺는다 하더라도 죽대기 열매가 맺는다. 그런 경우 많잖아요. 우리가 벼 같은 거 심어보면. 그렇다면 그 통탄할 일이거든요. 근래 뭐 통탄할 일들이 그 보면은 강원도 쪽에서는 그 고냉기 채소 같은 거 심어가지고 큰 너무 풍작이 돼가지고서 그냥 어 밭에다 세워놓은 채 일 년 내내 농사 지어가지고 그냥 빚내가지고 씨앗 사고 비료 사고 어, 인건비 대고 그래가지고 그냥 팔지도 못하고 교통비도 안 나오니까 운송비가 전혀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그러면 그, 그걸 이제 밭에서 처리한다고, 그걸 갖다 버린다고 몇백만 원이 또 든다네. 그걸 전부 캐다가 버리는데, 그걸 그냥 밭에서 썩혀버리면 밭이 망한답니다. 그걸 영 못 쓰게 된대요. 그래서 그걸 기어이 캐내야 된다네. 또 배추 그 하고 무는요. 그래서 캐서 갖다 버리는데도 수백, 수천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런 경우까지 생긴다고요. 그런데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수요가 딸린다. 그러면 그야말로 무슨 뭐 무값이 금값이니 뭐 배추값이 금값이니 하는, 어, 그런 이야기가 이제 또 나게 되고. 그래서 강원도 사는 사람들 그런 것, 그런 농사 짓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한 삼 년쯤 이렇게 망하고 일 년만 잘 돼도 된다네. 그게 또, 어, 일 년만 잘, 장사가 잘 돼도. 그 투기하고 또 그 투기, 농사가 어째서 투기냐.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그 고냉기체에서 짓는 사람들은 그 완전히 투기라네 또. 어. 그래서 잘 될 때 한번 그 재미, 그 재미를 못 잊어가지고 계속 망해도 또 하는 거예요 또. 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농사일도 하물며 그런데, 어, 그 우리가 뭘 베푸는 일도 역시, 에, 그런 경우와 같이 영 수확을 못 거둬들이는 경우가 있고, 또 마이너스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수백만 원 투자해놓고 또 그걸 갖다가 버리는데 또 수백만 원 또 들고, 이런 경우가 있듯이 보시를 했는데도, 어, 공덕은 고사하고 오히려, 어, 더 있던 복까지 까먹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어, 마음을 잘 써서 그 베푸는 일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잘, 잘만 하면은, 어, 천배, 만배의 어떤 그 수확도 또 거둬들일 수도 있다. 그 지장보살이 그런 문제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궁금하거든. 그래서 부처님께 그 묻는 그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불고 지장보살 하사대 부처님이 지장보살에게 <clears throat> 고하되 남년부재, 어, 남년부재 유제 국왕과 여러 국왕과 그리고 제보, 이건 이제 재상이나 또는 뭐 장관 뭐 이런 사람들이요. 그리고 대신, 또 대장자, 대찰제리, 대바라문, 이러한 이들이 야구 최하 빈궁이어나 만약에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국왕 제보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재상 국무총리쯤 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대신들, 대장자들, 대찰제리, 대바라문, 여기서 대자를 붙인 것은 전부 어, 그 찰제리 중에서도 또는 바라문 중에서도 그 아주, 어, 높은 사람들, 뭐 그 중에서도 아주 우두머리쯤 되는 그런 이들. 그러니까 그 이 사회에서 가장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로 그 생각을 하면 틀림없습니다. 그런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로서 만약에 최하 빈궁, 가장 그 빈궁한 사람들, 가난하고 아주 궁하고 어, 저 하천한 그런 사람들을 만나거나, 또는 내지 융잔, 음, 아, 농, 치, 무목. 요건 이제 융자는 곱사, 또 자는 아주 쇠잔한 사람, 아주 그 뭐 늙었다고나 할까요? 어, 그 늙었다는 의미보다는 그 말하자면은 그, 그 삶이 아주 그 형편없는 그 쇠잔해버린 그런 어떤 삶을 사는 사람. 음자는 그게 이제 날일변이 아니고 입구변자라 해야 됩니다. 입구변. 입구변은 이제 <clears throat> 음아라고 해서 그 벙어리를 말한 거예요. 농은 귀머거리고, 또 어리석은 인, 또 무목, 눈이 없는 맹인이죠. 그런 사람들. 이와 같은 종종 불완구자, 그냥 불구자죠, 말하자면. 음. 완구하지 못한 사람, 그 신체 조건이라든지 생활 여건이 제대로 갖춰지지 못한 그런 뭐 여긴 불구자를 주로 뜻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그러니까 가장 상류층에 있는 사람이 가장 그 하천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시대 국왕들이, 이 여러 국왕들이 요 보시시에 보시를 하고자 할 때 만약에 능히 구대자비하여 큰 자비를 갖춰가지고서 하심 함수하며 하여 하심한다. 이 불교에서 하심이란 말 참 좋은 말이거든요. 자기를 완전히 낮춘 거예요. 마음을 완전히 낮춰가지고. 예를 들어서 국왕하고 국왕하고 상대할 때는 마음 낮출 거 없죠. 똑같은 그 입장이니까. 거기 뭐 아만을 부려도 좋고 자존심을 뭐 피워도 좋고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어, 하천한 사람을 만났을 때 자기를 다 낮춰가지고 그 사람들과 꼭 동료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함소, 웃음을 한껏 머금, 머금고 이 말이야. 어, 괜히 뭐 있다고 해서 또는 뭐 벼슬이 높다고 해서 뻣뻣하게 그래 이제 뭐 교만을 부리거나 이런 그 자세가 아니고 하심하고 웃음을 한껏 머금고 친수 변보라. 친수로 자기 그 선수, 선수 두루두루 그런 사람들 찾아가서 이제 펼쳐 보시하거나 또 그렇지 못하고 자기가 직접 하거나 아니면 남을 시켜서 또 사람을 시켜서 또 그렇게 하거나 해서 연어 이유하면, 연어는 아주 부드러운 말로, 아주 친절하고 부드러운 말로 이유한다. 이건 위로하고 달래고 또 깨우쳐주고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이 국왕등의 소회 복리는 얻은 바 복리는 복과 그 공덕과 또 이익, 이것은 여보시 백 상하사 불공덕질이 하리라.
백항하사 강의 모래수와 같은 부처님에게 보시하는 공덕의 이익보다도 어, 이익과 같으리라 그랬어요. 참 중요한 말이죠. 우리는 부처님에게 고, 그 복지기를 좋아하는데 여기에 지장경에서의 이야기는 자기가 높다면 높을수록 자기보다 못하고 아주 하천한 사람에게 정말 하심하고 웃음을 머금고 친절하고 아주 위로한 그런 말로 부드럽고 그런 그 말로서 직접 이렇게 어, 손수 베푼다고 할 것 같으면 부처님에게, 그것도 백항하사 부처님에게 베푸는 그런 그 공덕의 이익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그래 참 수긍이 가는 말이죠, 사실. 음. 그 <clears throat> 우리는 부처님에게 베풀면은 그게 이익이 에, 많을 줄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 이야기는 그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아마 부처님이 바란 마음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어, 이렇게 어, 그 불구자 또 가난하고 못 살고 어렵고 어, 힘들게 사는, 물론 자기 업으로 그렇게 됐지만은 그렇더라도 보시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에게 어, 하는 것이 훨씬 공덕이 많을 것이다. 어, 이렇게 우리 상식적으로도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이야기가 부처님께, 그것도 백항하사 부처님에게 보시하는 공덕하고 같다. 왜냐, 아이고, 연시 국왕 등의 이 국왕들이 어시 최 빈천대와 아주 빈천한 그런 그 가난하고 천한 그런 무리와 어, 불완구자, 그러니까 불구자죠. 불구자에게 대자비심을 발한 것을 인연했기 때문일 셈이다. 그런 사람들에게 큰 자비심을 냈다고 한다면은 그건 참 어, 너무나도 어, 갸륵하고 정말 자비, 어, 좋은 마음이다 하는 거죠. 시고로 복리유여, 어, 유여차보하야 복리가 이와 같은 그 과보가 있어서 백천생 가운데 상덕 칠보 구족하리니, 그럼 그런 사람들은 백천생을 두고두고 항상 칠보 일곱 가지 보배가 구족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데 하물며 의식 수용이겠는가? 의식 수용이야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 이거야. 어. 칠보로서 백천생 동안 칠보가 구족하는 그런 과보를 얻을 텐데 뭐 의식 문제야. 이건 이야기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뭐 어, 전혀 염려 안 해도 될 그런 일이다.